이어서 오늘 강의를 맡아주실 우재식 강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사님은 현재 창의적 문제 해결 연구소장으로 계시며 농업인 사업 계획서 작성 및 농업 경영 컨설팅을 전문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귀농 준비와 영농 사업 계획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농업 아카데미 귀농귀촌 과정 강의를 위해 시간을 내주신 강사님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저도 귀농하고 있는 상태라서 캐주얼하게 좀 나왔습니다. 귀농 쪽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명단을 봤더니 주로 이제 벌써 이미 귀농을 하셨네요. 하시고 이제 내가 앞으로 영농 계획을 어떻게 해 나가고 그 삶을 어떻게 멋있게 꾸려갈 거냐, 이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이 중에 일부는 아직 지역을 유동적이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3시간 제가 이제 스타트 강의인데 여러분들한테 좀 넓은 관점에서 스트레스 좀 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시골에 온다고 그러면 도시하고 전혀 다른 그 환경인데 여기서 내가 좀 생각할 줄 알고 따져볼 줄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저는 대기업에서 기획력 과정이라고 그 계획 수립하고 문제 해결하고 좀 치밀하게 분석을 하고 이런 걸 좀 하면서 10여 년 전부터는 그 농업인 쪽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 요 화면 잘 보입니까? 귀농 준비와 영농 사업 계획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 얘기가 잘 보이면 이렇게 좀 해주시면, 이게 이제 지금 온라인 교육이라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제 혼자만 떠드는 경우가 간혹 있어 가지고, 그래서 요 3시간 동안에 이제 뭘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이 이게 워낙 지금 예를 들면 자기가 체험학습을 하겠다고 과거에 준비 많이 한 사람이 있는데 코로나 와버리니까 체험학습 다 날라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좀 안정적인 소득을 하면서 이런 그 변화에 좀 이렇게 그 위험하지 않은, 위험에 덜 노출되는 게 뭐냐, 이런 거는 제가 볼 때 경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농업도 이제는 그냥 단순 농사가 아니고 경영이 돼야 된다. 그래서 제가 좀 경험을 살려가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쉬는 시간에 10분 동안에는 궁금한 거 있으면 메모해 두셨다가 이 카톡에 여기나 또는 여기에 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또 그 내용을 좀 준비했다가 답변도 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제가 보니까 교육 과정이 좀 상당히 시간수가 많은 것 같은데 적어도 이 귀농교육 여기 한 100시간 가까이 될 것 같아요. 100시간은 안 되겠구나. 하여튼 그렇게 교육이 끝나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몇 가지 그 사업 선택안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1, 2년 동안에는 내가 어떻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3, 4년 이후에는 내가 어떻게 가져갈 거냐, 이거에 대한 그림, 그것도 물론 또 하면서 보고 듣고 하면서 변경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변경을 안 하면서도 나한테 맞는 거, 이거를 가져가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시골은 개방된 사회입니다. 아파트는 문을 닫고 그냥 서로 옆집 뭐 대충 옆집만 알고 이런 정도지만 시골에서는 문 열고 나오면 전부 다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 오프라인 교육에서는 옆 사람, 뒷사람 하이파이브 하면서 서로 이제 반갑게 인사하는 교육부터 먼저 하는데 여기선 그럴 수가 없으니까 시골에서는 하여튼 문만 열고 나오면 사람들을 본다. 그런데 저도 여기 전원마을에 지금 살고 있는데 전원마을 중에 저 깊숙한 데 들어가면 서로 소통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혼자 이렇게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친구들 불러가 이렇게 하면서 하는 사람도 간혹 있어요, 있기는. 그런데 좀 달라야 된다. 여기서는 문 열고 나오면 사람들 만나고 이러기 때문에 그게 정보가 있고 아이디어가 있고 또 삶의 질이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경상도 상주에 귀촌을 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는, 여자분들한테는 그분들이 굉장히 듣기 좋아하는 말이 아지매입니다. <laughs> 그래서 80대 된 분한테도 아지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 좀 더 있는 80대 형님 이런 분들한테는 형님 이렇게 해주면서 어르신 이렇게 하면 아주 거리가 멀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분들이 좋아하는 호칭이 뭐가 있는가. 그래서 호칭을 하면서 친숙하게 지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제가 아마 수정된 여러분들 교재에는 없을 것 같은데 이 화면에 불가근 불가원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이웃하고 또 귀촌해가지고 너무 가깝게 지내도 좀 안 좋고, 그렇다고 또 너무 멀어도 안 좋고, 적절한 거리를 친하게 지내되 너무 또 친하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분들이 조금 그 뭐 불편한 거 있으면 막 나이, 시골에는 나이 많은 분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시키고 내가 하는 걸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고 이래서 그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이제 뭐 저 서울에서도 마찬가지고 지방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볼 때는 모든 인간관계에 너무 가까워도 좀 그 저 서로 상처를 받기 좋고, 너무 멀으면 또 완전히 이렇게 분리되는, 이건 어쩌면 가족 간에도 있을 수 있는 얘기 같은데, 저는 그 인간관계에 굉장히 중요한 그거가 불가근, 건자는 가까울 건자고 불가원, 너무 멀어도 안 좋다. 그래서 마음을 열고 밝은 표정으로 이웃과 잘 지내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경제학을 했습니다. 대학에서는 수학을 하고, 그래서 생산성 본부라는 데서 한 25년 근무하면서 지금도 생산성 본부하고는 뭐 출제라든가 강의라든가 이런 걸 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년 전부터는 어떻게 농업하고 인연이 닿아 가지고 그 제가 기획력, 문제 해결, 인간관계 이런 쪽에 강의하다 보니까 농업인에 대해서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하면서 제가 이제 4년 전에 2018년도에 귀촌을 이제 고향으로 했습니다. 고향에 했는데 저는 그 어머니가 시골에 계시는데 어머니하고 한 집에 안 삽니다. 여기 마침 전원 마을에 제가 우리 그 고향하고 한 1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그 귀촌해가지고 집을 잘 지어놓고 살다가 제가 좀 아는 사람인데, 아, 난 도저히 시골에 못 살겠다. 올라간 친구가 있어요. 네가 여기에 좀 살아라 이래가지고 제가 월세 40만 원 주고 조금 시골엔 비싼 집인데 참 잘 지은 집이에요. 그래서 나무로 좀 짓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4년째 살고 있는데 어머님이 좀 편찮으셔가지고 어쩌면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 일주일에 여러 번 그 어머니 케어하고 어머니 손잡고 상주에 가서 이제 병원에 이렇게 그거 하기도 하고, 그래서 자식 노릇도 좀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골에 왔으니까 친구 그 천마 이 전문적으로 농사 지은 친구가 있어가지고 2018년도에 그 친구가 다 농사 지어줄게, 네 400만 원 내놔라 이래가지고, 그러면 400만 원은 내가 배운다 치고 돈을 들여가 했는데 완전히 꽝입니다. 거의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날렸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친한 친구, 친하진 않지만 그 어릴 때 친구, 이 친구하고 뭐 공동 사업을 한다고 그러니까 걔하고 왜 하냐, 걔 약간 사짜 기질이 있는 줄 알면서 왜 하냐 이랬는데, 저는 천마가 또 나이 들면서 고령화 되면서 건강에도 좋고 내가 이 기회에 좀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천마 재배해서 제가 가공을 해서 판매할 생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농업기술센터 대부분 지자체 그 자치단체 가공 시설이 다 있죠. 거기서 제가 또 이사로 활동을 하면서 제가 이 경영을 코칭하기도 하고 봉사하는 것도 하고 실제 가공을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가공을 실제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천마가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이걸 가공을 하면 그 분말을 내 가지고 이제 환을 만들면 다른 걸 못 한답니다. 왜 그러냐면 워낙 냄새 나가 다른 걸 하게 되면 못 쓴다고. 그래서 제가 그 또 저는 이 귀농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거를 하나 또 제가 삶에 그걸 끝이고 있는 게 부딪혀 봐야 된다. 방법이 있을 거다. 그래서 제가 경동시장 가서 천마 그 건천마 15kg 가져가서 실제 가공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공을 해보니까 아, 이분들이 냄새를 완전히 없애진 못하지만 없애고, 그 다음에 제가 이 농업기술센터 상주 농업기술 가공할 때는 환을 만들 때는 실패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끈적끈적해서 환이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느냐 가서 부딪혀 보니까 아, 솔잎을 넣고 그 다음에 저 뭐냐 그 보리 그 저 새싹보리 그런 거 넣고 뽕잎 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그 저 덜 묽게 이렇게 해서 하니까 되더라 하고 그 조금 비싸게 부딪혀 보고 배워왔는데, 지금 농업기술센터 그 소장한테 협조 좀 보내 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냄새 안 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니 좀 하게 해달라 해가지고 그 저 부딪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제가 생각해 볼 때는 그 투자 금액이 많은 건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친구한테 400만 원 그걸 저 사실은 날렸고, 그 다음에 이 친구하고 공동 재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 재배를 이 친구하고 그 저 작년 재작년 하면서 올해는 그 현물로 한 100kg 정도 해가지고 상품 좋은 거는 판매도 하고, 그 다음에 중품은 건조를 해가 이렇게 해봤는데, 부딪혀 해보니까 우리 집사람은 고생을 많이 했는데 저는 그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아, 이게 새로운 그 내 생활의 모습이구나. 그래서 내 손으로 가공을 해보고 내 손으로 이제 그 잘 만들어 놨으니까 딱지 안 붙었는데 사가져 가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투자 금액이 큰 거는 신중해야 된다. 왜? 지금 50대, 60대 넘어지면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미리 좀 따져볼 줄 알고, 그 다음에 해보니까 어떤가 좀 알고, 습성을 알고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제가 강의를 많이 했지만 귀촌하는 해부터 1년에 최소한 100시간씩, 지금 아마 4년째 했으니까 400시간 이상 저도 교육을 받았죠. 그래서 유기농 과정도 교육받고 공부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꼭 더 배우고 싶은 게 스마트 농업 기술, 이거를 꼭 배우고 싶은데 지금 저는 나이가 좀 꽤 됐으니까 스마트 영농 이거를 투자를 해서 뭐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대세가 그래 가니까 내가 남 앞에 강의하고 뭘 하려 그러면 센서가 어떻게 작용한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 어떻게 이거 한다. 이거는 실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계획도 세우면서 저는 농사로 수익보다는 강의나 컨설팅의 수익을 조금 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연금도 좀 받으니까 좀 느긋하게 <laughs> 여유 있게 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 비즈니스 모델이 뭐냐, 그 다음에 시골에 살면서 어떻게 하면 즐겁고 재미있게 사느냐, 스트레스 덜 받고, 이런 사업 계획서 한 두세 가지는 여러분들 이 교육 끝날 때까지 이렇게 손에 쥐면서 마음 편하게 이렇게 그 시행착오를 줄이면서 할 수 있는 이거를 좀 그 만들어냈으면 좋겠다. 제가 그렇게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2019년도 이때는 코로나 없었거든요. 그 코로나가 풀리면 이렇게 그 합숙 교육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2박 3일간.